1987년 7월 10일 아세아 레코드사에서 발매된 최성수 정규 2집 앨범인 동행 풀잎사랑 당신의 수록곡입니다. 최성수의 해후 부탁합니다. 예. 어느새 불어와
바람 옷깃을 여미어봐도
여봐도
그래도 슬픈 마음 그대로인걸. 그대를 사랑하고도
하고도
마음을
가슴을 비워놓고도
이별의 예감 때문에 노을진 우리의 만남 다시금 오늘 문득
사실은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땅 넓은 찻집에서
잡고서 찻집에서
다정스러운 눈빛으로
눈빛으로
예전에 그랬듯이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어쩌면 나 당신은
어쩌면 난 당신은
볼 수 없을 것 같아.
같아 사랑해
사랑해 그 순간만은
순간만은
진실이었어.
진실이었어. 기타! 킹밴드 리드 기타 조석철, 베이스 조창훈, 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훈, 세컨 기타 김동수.
사실은
사실은
오늘 문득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땅 넓은 잣집에서
잡고서 잣집에서
다정스러운 눈빛으로
눈빛으로
예전에 그랬듯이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어쩌면 나 당신을
어쩌면 나 당신을
볼 수 없을 것 같아
것 같아 사랑해.
사랑해 그 순간만은
그 순간만은
진실이었어.
이었어. 리드기타 조석철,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웅, 세컨기타 김동수. 박수 주세요. 후! 자, 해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최성수의 1987년 7월 10일 아세아레코드에서 발매된 최성수 정규 2집 앨범 동행 풀잎사랑 사랑 당신 수록곡 최성수의 해후 부탁해요. 키보드 이상웅, 리드기타 조석철.
어느새 바람 불어와
불어와
옷깃을 여미어 봐도
여봐도
그래도 슬픈 마음은
마음은
그대로인 걸.
인걸
그대를 사랑하고도
하고도
가슴을 비워놓고도
놓고도
이별의 예감 때문에
때문에
노을진 우리의 만남 다시
만 사실은
오늘 문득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잡고서
참 넓은 잣집에서
잣집에서
다정스러운 눈빛으로
눈빛으로
예전에 그랬듯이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어쩌면 나 당신을
어쩌면 나 당신을
볼 수 없을 것 같아.
것 같아.
사랑해.
사랑해.
그 순간만은
순간만은
진실이었어.
진실이었어. 기타! 리드 기타 조석철, 베이스 조창훈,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우, 세컨 기타 김동수.
사실은
사실은
오늘 문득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참 넓은 잣집에서
잡고서 잣집에서
다정스러운 눈빛으로
눈빛으로
예전에 그랬듯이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어쩌면 나 당신을
어쩌면 나 당신을
볼 수 없을 것 같아.
것 같아.
사랑해.
사랑해.
그 순간만은
그 순간만은
진실이었어.
이었어. 리드 기타 조석철, 박수 주세요. 키보드 이상우, 파워드러머 최성덕. 우! 아, 잘하십니다.
아, 노래 잘하신다.
잘하시네.
언제 노래 배우고 왔어요?
아니, 그럼 또
좀 더 연습하면 되겠죠?
알고 싶어요 당신입니다.
지금도 훌륭합니다.
알고 싶어요 한번 알고
알고
또 다른 노래도 한번
싶어.
싶어 안
불러봐요.
알겠습니다.
배워가지고.
그래도 해.
알고 싶어요?
자,
그래도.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저는 모르고 싶어요.
악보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
있습니다.
줬어요.
악보 있습니다.
왕형님이 만들어줬어요.
악보 있습니다. 네, 악보 있습니다.
어느 분의 악보를 쓰는 건지 모르겠네.
언제 줬을까?
악보값 저작권 그 돈 받아야 되는데.
이선희?
없네, 없네, 없네.
김희가?
없어요.
이선이에요, 이선이.
안 보여요.
이선희?
안 보여?
악보 없는데?
악보 없으면
가까이 와서 해.
안 보여요.
오브리로 하세요.
오브리로 해야지 뭐. 없으면
없으면 오브리야, 우린.
가까이 와요.
오브리야.
일단 가까이 와. 아까 대충 했잖아.
이거 어렵네.
대표님 이거로 보여줘 보세요.
이거 이거 알고 싶어 있다.
있어요?
핸드폰으로 보여줘 보세요.
F 마이너요?
E 마이너?
E 마이너요? 이것도 F 마이너 되어 있어.
예?
이거 F, 너한테 준 건 F 마이너 있는데?
그게 작아서 안 보일 텐데. F 마이너는 잘못된 건데?
이거 아니야?
보안이 심해서 안 보여요.
이렇게 이거는 F 마이너네.
그만큼 크게.
거기는 F 마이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자, 이선희가 불러서
F 마이너는 아니야.
E 마이너.
공전의 히트를 했던 알고 싶어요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E 마이너로 다시 만들었어.
작사 양인자, 작곡 김희갑입니다. 준비되시면 신호를 주십시오. 자, 신호 왔습니다.
이걸 접으세요. 이걸 접으세요.
아, 그거
자, 그러면 알고 싶어요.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부탁해요. 예. 세컨 기타 김동수.
다시 여기 한번 다시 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자, 지금은 일단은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연습이야 지금 괜찮아. 누나, 이게 과정이야, 과정. 처음엔 다 그래.
자, 우리
어디서 들어가는지
처음엔 다 그래.
세컨 기타의 기타
여기서 들어갈 거야. 여기 다 하고 다시.
그러니까 집에서 전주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반주가 아주 매력적인 곡이죠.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제 박자에 맞춰갖고 뜨면 돼.
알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을 때도
아, 그게 이제 막
알았어.
있죠.
세월이 지나야 돼.
나한테 맞춰.
준비되시면 신호를 주십시오.
여기에 맞춰, 여기에 맞춰.
자, 누나한테 맞.
자, 신호 왔습니다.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 부탁해요.
도와줄게.
세컨 기타 김동수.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한다. 어우.
후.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구를 생각하세요?
세요 하세요.
밤이 들면 그대는
그대는
무슨 꿈
무슨 꿈 꾸시나요?
꾸시나요?
깊은 밤에 홀로 깨어
밤에 홀로
눈물 흘린 적 없나요?
없나요?
때로는
때로는 일기장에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시나요?
내 얘기도 쓰시나요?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
했나요?
나의 사랑을 믿나요?
있나요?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얘기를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리드기타 조성철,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요? 그다음에 여기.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웅.
하루 중에서 내 생각
하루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나요?
하나요.
내가 정말 그대의
그대의
마음에 계시나요?
드시나요?
참새처럼 떠들어도
참새처럼 떠들어도 귀여운
귀여운가요? 바쁠 때
바쁠 때 전화해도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
목소리 반갑나요?
내가 많이 어여쁜가요?
어여쁜가요?
진정 날 사랑하나요?
하나요?
알고 싶어요. 얘기를 해주세요.
박수 주세요. 리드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훈, 파워드러머 최성덕.
아니, 이거 안 되겠다.
갔어요.
다른 거, 다른 거.
자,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자,
다시 이건 맞춰야 돼.
서로가 다 안 맞아.
아니, 우리가 이거를
다른 거, 다른 거.
그래, 우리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연습을 잘 안 해서 그래요.
아, 요건 안 했잖아. 다른 거.
이 정도면은 뭐,
반주가 돼야 노래를 하실 텐데 우리가 지금
이 정도.
아니, 이렇게 하면은 서로 힘드니까는 우리 하던 거를
엉망이에요 지금.
우리 하던 걸 그냥 노래를 따라서 그냥 하세요.
우리 새로 오신 분이 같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서로가 힘들어.
요거만 이제 한번 해보고 그냥 예로 해보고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해변으로가요.
뭐요?
자, 누님 해변으로 가요 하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키보이스의
공연곡대로 하세요. 공연곡대로.
네. 자, 그러면 공연을 한번 쭉 하겠습니다.
제가 따라갈게요. 해주시면은.
네, 제 처음부터 쭉 하겠습니다. 자, 킹스밴드 첫 번째 곡, 1970년 6월 21일 유니버설 레코드사에서 발매된 록밴드 키보이스의 정규 2집 앨범 해변으로 가요 바닷가의 추억에 수록된 타이틀곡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탁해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저의 꿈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예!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저의 꿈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기타! 킹스밴드 리드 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우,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우, 세컨 기타 김동수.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붙일 거예요. 한 번 더! 나는 행복에 붙일 거예요. 박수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으로 가겠습니다. 김목경의 빗속의 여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어디가 있지?
저 뒤에가 있을 수도 있어.
천천히 찾으세요. 시간 많으니까
저 뒤로 없어요.
이거 순서를 좀
천천히.
없어요? 다 안 줬어요?
정해놓고 해야 되겠는데요.
네, 다 안 해줘. 잘 모르시더라고 대표님.
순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나중에 적어 놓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신중현이 1964년 12월에 발표한 노래죠.
요거
빗속의 여인. 오늘은 김목경 버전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김목경의 빗속의 여인 부탁해요.
요거 보면서 하세요.
예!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예! 노란 레인코트에 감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짓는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떠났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기타! 리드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호, 하모니 최성덕, 키보드 유상욱, 세컨 기타 김동수. 박수 주세요.
다정하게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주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박수 주세요. 자, 다음은 세 번째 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성의 그집앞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987년에 이재성 정규 4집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발표된 곡입니다. 자, 이재성의 그집앞 들려주세요. 리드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훈, 어드럼 최성박. 빛으로 다가오는 그 작은 모습에 창가 위로 찾아왔네 그 집 앞. Yeah! 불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난 아직 지울 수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예! 기타! 리드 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호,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호, 세컨 기타 김동수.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예! 리드 기타 조성철, 베이스 조창호, 파워드러머 최성덕, 키보드 이상호, 킹스밴드 홍일점 세컨 기타 김동수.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남자 보컬 있어서 이런 노래를 많이 했어.
자, 다음에는
그 다음에
여자들이 좀 하기 힘들어.
지중해인가요?
네.
지중해가.